어버이날 드리고 싶은 선물의 순위가 궁금하신가요? 티몬에서 어버이날을 맞아 조사한 결과가 있어 소개드립니다. 먼저 삼 위, 오 퍼센트인 건강가전을 제치고 패션 상품이 칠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칠 퍼센트면 별로 많진 않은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이 위는 건강식품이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. 역시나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하는 자녀들의 마음이 잘 드러났네요. 대망의 일 위는, 네, 역시 현금이었습니다. 응답자의 육십사 퍼센트나 현금을 선택하였습니다. 참고로 받고 싶은 선물 일 위도 현금이라고 하니 현금을 선택하면 아주 무난하겠죠? 그리고 응답자의 절반은 일 인당 평균 선물 비용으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를 선택했다고 합니다. 십만 원 이하는 삼십오 퍼센트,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는 십이 퍼센트였다네요. 설에는 십만 원 미만이 팔십오 퍼센트나 된 것에 비해 생각하는 액수가 많이 올랐습니다. 이번 어버이날엔 부모님께 찾아가 그간의 고마움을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다음에도 흥미로운 랭킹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